여러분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소원쌤과 함께하는 성공적인 취업준비 소원성취 김소원입니다. 자, 소원성취라고 이름을 좀 붙여봤는데 어떠신가요? 하루 5분 취업 완성 TV, 저하고는 하루 5분 필기 완성이란 주제로 지금 보시는 것처럼 수리 자료 해석 문제를 좀 같이 풀어보려고 합니다. 필기 과정 중에서 좀 어려워하시는 영역 수리 능력이죠. 그 안에서도 또 한 번 또 많이 비중이 큰 자료 해석 문제를 좀 보려고 하는데, 자료 해석 문제 비중이 크기도 하지만 또 공부할 때 그렇게 또 달갑지 않은 그런 문제 유형이에요. 표도 많고 그리고 뭐 계산도 많이 해야 되고 숫자는 크고 이렇거든요. 그래서 최소한 하루 5분 정도라도 투자해서 한 문제씩이라도 자세히 알고 넘어가자는 의미에서 습관 들여보기 위해서 한번 영상을 만들어 봤습니다. 물론 풀이하다 보면 5분 좀 넘을 수도 있는 점 양해를 좀 부탁드리고요. 자, 오늘 첫 번째 문제를 볼 텐데, 문제를 보실 때요, 일단 문제 쭉 확인하시면서 잠깐 영상 멈추고 혼자 풀어보시고 나서 그리고 풀이를 보셔도 좋겠습니다. 그러면 어떤 부분에 차이가 있는지 비교도 되실 것 같고요. 또는 이런 방법은 좀 익혀두면 실전에서 써먹을 수 있겠다라고 하는 것도 좀 참고되실 것 같거든요. 자, 첫 번째 문제 한번 확인해 보겠습니다. 다음은 안전행정부에서 제공하는 지하철 회사별 자산 규모에 대한 자료입니다. 자료를 보고 빈칸에 해당하는 2009년 A 자산과 2008년 B 자산 예측했을 때 가장 타당한 값을 고르시오라고 했어요. 2009년 A하고 2008년 B를 구하는 건데 표를 볼게요. 2009년 A 기역이고요. 2008년 B 니은입니다. 기역과 니은을 구하는 문제네요. 그쵸? 자, 아래쪽에 조건들을 가지고 빈칸 숫자 계산 문제 유형입니다. 단위가 꽤 커요. 지금 다 100만 단위거든요. 이거 갖고 계산을 하기엔 너무 또 별로죠. 그래서 이걸 조금 요령껏 보시는 분들은 선택지를 딱 먼저 보고 선택지에서 1의 자리만 봐도 될까라는 생각을 먼저 합니다. 1, 2, 3, 4, 5번의 기역을 보시면 1번과 2번은 끝자리 1의 자리 1로 끝났고요. 3번은 8로 끝났고 4, 5번은 4로 끝났네요. 그래서 1의 자리 비교를 한번 해보면 선택지가 한 두 개만 남거나 아니면 운 좋게 한 개로 답이 나오거나 이럴 수 있겠죠. 자, 끝자리 비교하는 걸로 일단 먼저 기역을 보겠습니다. 아래 조건 문장을 볼게요. 2010년 A 자산은 2010년 A 자산이라고 하면 여기죠. 182만 2069. 조건을 보실 때는요, 한번 거기까지 다 하나하나 끊어서 정보 확인하면서 보시는 게 좋아요. 그냥 다 읽어보셔도 또 한번 앞으로 와서 그래서 뭐라고 했더라 또 체크하실 거거든요. 그래서 하나하나 확인해 두시는 게 좋습니다. 2010년 A 자산 확인했고요. 그 자사의 자산이 가장 많았던 해, 자사 A 자산이 제일 많았던 해라고 하면 그래프상에서 가장 높은 걸로 체크가 되어 있는 여기가 되겠죠. 2011년, 그죠? 226만 2107. 이것의 자산과 2009년 A 자산, 2009년 A면 우리가 구하고 싶은 기역이거든요. 요 값의 평균과 같다. 자, 평균이라고 하는 조건이 나오면 일단 체크를 딱 해두시는 게 좋습니다. 이렇게. 평균이라고 하는 말은 합계를 구할 수 있는 정보가 되거든요. 그죠? 나누기 n분에서 나온 거니까 곱하기 n 하면 그게 합계가 되겠죠. 합계가 나오는 것은 빈칸 숫자 추론 문제에서 굉장히 중요한 정보예요. 정말 끝자리만 가지고 답을 낼 수 있는 정보가 되기 때문에요. 자, 그럼 한번 정리해 볼게요. 2010년도의 자산 182만 2069에서 9만 적을 겁니다. 한번 패드에 적어볼까요?
자, 패드가 여러분 제 뜻대로 잘 예쁘게 안 적혀요. 뭐 이렇게. 자, 일단 이렇게 9만 적을게요. 9. 자, 뭐뭐 9고요. 9. 조건은 요건 지워둘게요. 네. 자, 그리고 자, 요거하고 그 뒤에 두 개, 그 뒤에 두 개, 그 평균과 똑같다고 했죠? 그래서 계속 좀 이어서 적어보면, 자, 이것은 뒤에 두 개. 기역하고요. 기역하고, 그리고 얼마 얼마 7, 226만 2107도 얼마 얼마 7로 적을게요. 그래서 플러스 얼마 얼마 7의 평균과 똑같다. 이거 두 개 나누기 2한 값이 저거 얼마 얼마 9이다. 이런 값이거든요. 기역 더하기 7 나누기 2한 값이 얼마 얼마 9 이렇게, 그쵸? 그럼 이거 방정식 풀듯이 정리해 보시면 아래쪽에 2를 이렇게 없앨 수 있고 양변에 곱하기 2를 한다고 생각하면요. 그럼 이쪽에는 곱하기 2를 정말로 이렇게 넣겠죠. 그쵸? 그러면 이거 얼마 얼마 9에다 곱하기 2를 넣으면 이게 얼마로 끝날까요? 9, 2, 18로 끝날 겁니다. 결론적으로 기역 더하기 7은 8로 끝나야 돼요. 그럼 기역은 뭐가 될까요? 기역은 그러면 얘는 얼마 얼마 1로 끝나는 값이 돼야 되겠네요. 그쵸? 합이 8로 끝나야 되니까요. 평균에 대한 의미는 이렇게 중요합니다. 그러면 우리가 기역에 대한 값이 1로 끝나는 걸 선택지로 가서 찾아볼까요? 선택지로 가서 선택지 지금 1번하고 2번이 그래요. 1의 자리 1로 끝나고 있거든요. 근데 3번, 4번은 완전히 잘 제거해 주셔야 돼. 지우실 때도 정말로 완전 잘 지워주신다고 하는 것이 눈에 더 이상 거슬리지 않게 완전 그냥 제거하시는 겁니다. 제거하시는 거예요. 이거 지우실 때 이제 어떤 분들은 여기서 3번, 4번, 5번 틀렸다 이렇게 지우시기도 하는데 물론 이것도 괜찮겠지만 보통 이제 완전 눈에서 안 보이게 해주시는 것도 방법이거든요. 자, 그럼 이제 니은을 구할 건데 니은은 안타까워요. 1번과 2번 중에 답이 나올 거긴 한데 끝자리 다 3이거든요. 그쵸? 다 3이면 그럼 이제 이거 안 되나 보다. 다 계산해야 되는가? 그건 아니에요. 끝자리가 3으로 똑같다면 앞자리까지. 자, 여기 53이고 여기 63입니다. 그러면 한 자리가 안 되면 두 자리까지 보겠다는 겁니다. 그게 다 보는 것보다 나을 거니까요. 그쵸? 자, 1번과 2번에서 53일까 63일까라고 하는 의미를 가지고 두 번째 정보를 볼게요. 여긴 좀 지워볼까요? 두 번째 정보, 2009년 B회사는 자산이 전년 대비 58만 671 증가해서 처음으로 A 회사보다 자산이 16만 5,493만큼 더 많아졌다라고 합니다. 자, 문장에 대한 내용을 좀 정리해보면 이제 이런 식이 돼요. 옆에다 좀 적어볼까요? 여기다가요. 자, 2009년도 다시 적어보죠. 자, 2009년도 B자산은 자, 이것은 전년도가 우리가 구하고 싶은 것 2008년도에 비해 니은보다 58만 671이 증가한 겁시다. 자, 요 값은 니은 값보다 58만 지금 671.
671 증가한 값이래요. 그러면서 그 값은 처음으로 A 회사보다 자산이 16만 5,493 더 많아졌다. 자, A 자산 2009년도에 지금 기억이었거든요. 기억. 기억은 우리가 물론 선택지에서 확인했습니다. 일단 그대로 적어보면 이 값은 기억값보다 16만 5,493만큼 더 많아진 것이다. 16만 5,493만큼 더 많아진 것이다. 이런 식이에요. 그렇죠? 좀 막 적었는데 사실 열심히 적은 거거든요, 여러분. 자, 이제 니은을 구하는 거니까 요거 두 개 식을 가지고 좀 정리해 볼게요. 니은만 남기고 오른쪽으로 다 넘겨 보시는 거예요. 그럼 니은은 그러면 요 숫자가 이제 다음 항으로 넘어가야 되겠죠. 그렇죠? 근데 우리 끝자리 두 개만 볼 거잖아. 그럼 여기 71만 보겠다는 겁니다. 71만. 그리고 기역은 우리가 31로 끝나는 끝에 두 자리 알고 있잖아요. 그렇죠? 둘 다 31이니까요. 그럼 기역은 31로 적을게요. 자, 여기서 기역 얼마? 31 플러스 그리고 여기도 있는 값 93 끝자리 두 개요. 두 개. 요것도 93. 그리고 여기서 빼기 앞에 건 뒤로 넘어오면 이제 부호가 반대가 돼야 되겠죠. 마이너스 71 이렇게 71을 빼야 되겠다. 이런 식이 되는데요. 그럼 정리해보죠. 니은은 31 더하기 93 얼마 되죠? 이거 더하기 했더니 124가 됩니다. 124 빼기 71 이거 하겠다는 거거든요. 그럼 얼마로 끝날까요? 53으로 끝나겠네요. 그래서 우리는 1번과 2번 중에 답을 낼 건데 2번은 아니네요. 그렇죠? 정답은 그래서 1번이 체크가 되겠죠. 어떤 걸로요? 끝에 두 자리를 가지고. 그죠? 1의 자리만 비교하시는 것은 많이 하기도 하시는데 끝에 두 자리까지 보신 것은 많이 못 하시는 경우도 있거든요. 그래서 우리 빈칸 숫자 추론 문제는 최대한 어떻게든 계산을 덜하는 방법으로 가보자는 취지에서 이 문제를 한번 첫 번째 문제로 확인해 봤습니다. 자, 난이도가 조금 쉬운 문제가 이렇게 있기도 하고 좀 더 어려운 문제도 좀 병행해서 볼 거예요. 한번 계속 보게 되시면 도움이 꽤 많이 되실 거라고 확신을 하고요. 영상 보시고 댓글 남겨주시면 추첨 통해서 여러분 컨설팅 저희가 해드릴 겁니다. 무료 컨설팅 저희 해커스 학원에서 직접 해드릴 거니까 한번 참석해 주시고요. 의견 남겨주시면 뭐 이런 것도 보고 싶다, 어떤 내용도 보고 싶다라고 의견 남겨주시면 최대한 수렴해서 더 좋은 영상으로 또 뵙도록 하겠습니다. 전 그럼 다음 영상에서 또 뵙도록 할게요. 감사합니다.